진짜 죽다 살았어요. 이렇게 사실 극한직업 때도 있었고 뭐 드라마 원더우먼 때도 와이어도 타고 뭐 정말 많은 액션 했는데 진짜 유령만큼 이렇게 이렇게 치열하게 진짜 액션 준비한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이렇게. 근데 사실 굉장히 실제적인 액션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총도 총이고 정말 둘은 정말 총을 정, 이 얘기해도 되나? <laughs> 아, 네.
거기까지. 예.
아, 네. 아, 네.
총기 액션, 이번에 총기 액션을 선보이시느라, 예.
총기 액션이 많이 있어가지고 그걸 소화하느라고 또 그것 때문에 총도 정말 여러 가지 총이잖아요. 장총도 있고 권총도 있고 정말 그 다양한, 그래서 실탄 사격장에도 실제로 가서 연습을 하고 또 장총도 쏴보고 이게 무게가 제가 어디 가서 뒤지는 그게 아닌데 어, 굉장히 무겁더라고요.
그렇죠.
그리고 이렇게 장전하고 쏘는 그게 이제 한 테이크로 끝나는 게 아니니까 어쨌든 하루 종일 이걸 장전하다 보면은 이게 어깨나 손이나 이런 게 나중에는 너무 당기고 싶은데 당겨지지가 않는, 내 의지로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.
그렇죠.
그래서 와, 진짜 막 그렇지만 그래도 최선은 다했다. <laughs> 네, 그랬던 것 같아요.